예, 춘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참여당 대표 유시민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앞에 이정희 민주노동당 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야당들은 이제 이번 4.27 재보궐선거에서 모두 하나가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기호 2번 최문순 후보 어깨티를 메고 여기서 유세하게 된 것을 너무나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 야당이 후보 단일화를 하고 선거연대를 하는 것은 이명박 정권의 국정 운영이 잘못된 것을 심판하고 이번 재보궐선거에서 이 정권에 대한 민심을 나타내고 그리고 2012년 총선과 대선에서 국회를 교체하고 정권을 교체하라는 국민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우리 야당은 하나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이제 야당이 하나가 됨으로써 우리 야권의 정당들이 해야 할 도리를 어느 정도 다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춘천 시민 여러분들께서, 강원도민 여러분들께서 야사당 시민사회 단일 후보 기호 2번 최문순에게 여러분의 한 표를 주셔서 도리를 다한 저희 야당에게 힘을 넣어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최문순 후보는 신념이 있고 의리가 있고 소신이 있는 사람입니다. 누구라고 말하지는 않겠지만 똑같이 문화방송의 사장을 했던 어떤 당의 어떤 후보는 자기를 사장 자리에서 쫓아내고 공영방송 MBC를 정치적으로 장악하려고 했던 한나라당에 들어가서 도지사 후보로 나왔습니다. 한 번 배신한 사람은 두 번, 세 번 배신한다는 것을 우리 모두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달콤한 말로 강원도민 여러분을 유혹하고 있지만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한 번 배신한 사람, 신의를 어긴 사람은 두 번, 세 번 배신할 것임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MBC 문화방송의 토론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언론인들, 방송인들은 국민을 대신해서 언론의 자유를 꽃피우기 위해서 무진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명박 정권이 들어와서 국가의 모든 권력을 개인의 사유물처럼 하는 것도 모자라서 공영방송까지 전부 나팔수로 만들고 정권의 시녀로 만들기 위해서 대통령 특보하던 사람들을 사장으로 넣고 언론 자유를 지키려는 기자들을 몰아내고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프로그램을 폐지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이 정권 집권여당 한나라당에게 공영방송의 사장을 했던 분이 그 당의 공천을 받아서 도지사가 되겠다고 출마하는 것은 언론인의 직업윤리를 심각하게 짓밟는 그런 행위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존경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지난 6.2 지방선거 때 여러 어려움을 겪고 정치 탄압을 받고 있던 이광재 후보를 여러분께서는 도지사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나 전직 대통령까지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이 무도한 정권이 그것으로도 모자라서 노무현 대통령 모시고 일했던 참모들, 수하에 있던 사람들까지 계속해서 괴롭혔고, 그것이 여러분이 직접 뽑으신 도지사가 정치를 할 수 없도록 만드는 그런 사태를 초래했다고 저는 주장합니다. 제가 이광재 후보, 이광재 도지사의 선거 공판을 여러 번 갔습니다. 어떤 사람이 저한테 돈을 줬다고 했다고 합시다. 어느 방에서 밥 먹고 안 받는다고 그래서 쇼핑백에 넣어서 옷장에 놔두고 왔다. 판결문이 뭔지 아십니까? 돈 줬다는 사람이 거짓말했다는 증거가 없고 종업원이 그 돈 가져갔다는 증거도 없으니 이광재가 가져갔다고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결한 겁니다. 저는 지금도 확실히 믿습니다. 이광재 도지사는 그 돈을 받지 않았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비열한 정치 탄압이요, 모함이요, 정치적 보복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 재판을 받는 와중에도 강원도민 여러분께서 이광재 도지사를 선택하신 것은 사법부의 판결 이전에 국민으로서 주권자로서 이광재 지사에게 정치적으로 명예를 선사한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선사하신 이광재 도지사에게 맡겼던 그 명예, 영광, 그리고 도지사의 책임, 이것을 여러분의 손으로 되찾아 주십시오. 최문순 후보가 도지사가 되면 이광재 후보가 억울하게 도지사직을 박탈당함으로써 미처 다 이루지 못했던 이광재의 공약을 그대로 실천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원도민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존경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이 이명박 한나라당 정권이 들어선 이후 지난 3년 반 동안 대한민국이 더 자유로운 나라가 되었습니까? 대한민국이 더 풍요로운 나라가 되었습니까? 대한민국이 더 정의로운 나라가 되었습니까? 이 이명박 정권이 들어선 뒤로 대한민국이 더 평화로운 나라가 되었습니까? 자연환경이 깨끗한 나라가 되었습니까? 자유는 박탈당하고 국민소득은 뒷걸음질치고 남북관계는 파탄으로 가고 4대강은 파헤쳐지고 그리고 정의는 짓밟히는 나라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께서 진정 우리 대한민국이 헌법이 정한 바와 같이 자유롭고 풍요롭고 정의롭고 평화롭고 자연이 깨끗한 나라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4월 27일 이 강원도에서 기호 2번 민주당 소속의 야권 단일 후보 최문순에게 여러분의 한 표를 주십시오. 여러분이 주는 한 표가 2012년 이 무도한 한나라당 정권을 5년으로 영원히 종식시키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유시민 국민참여당 대표님께 뜨거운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